자, 이십삼 번 주제 문제 가겠습니다. 자, if가 나왔죠? 네, 그럼 여기서 끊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끊어주세요. 만약에 요리가 central, 중요한 거야. 적어줄게. 중요한 거야. 중요하다면 it stands out, stands to reason that, that이라고 하는 것은 stands to reason, 이치에 맞는 거야. 다시 문장이 길어서 나눠서 해석하는 겁니다. 자, 요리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면 that이라고 하는 것은 맞는 말이네. 이런 얘기야. 자, as 원급 as입니다. 자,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as 뒤에를 해석하면 되겠어요. 만큼입니다. 만큼 중요한 겁니다. 뭐만큼 중요한 거냐면 이거만큼. 뒤에 거만큼 중요하다면, 뒤에 거만큼 중요하다면. 자, to는 전치사니까 에게예요. 에게 중요한 겁니다. 누구에게 중요한 거요? Human identity, 인간의 정체성, biology, 생물학, 그 다음에 culture, 문화에 중요하다면. 뭐만큼 중요한 거야? 생물학, biological anthropologist, 이런 단어 몰라도 되는데 생물 인류학자입니다. 아이에스티 들어가면 그냥 전문가라고 보면 돼요. 어, 전문가, 이 그 인류학자인 이 사람이 suggest, 말하듯이, 제안하듯이, 시사하듯이, 시사한 만큼 중요하다면, 요리가 그만큼 중요하면 말이야. that이라고 하는 것은 맞는 말이네. 뭐가 맞는 말이냐? 자, 요리가 엄청 중요하다 그랬어. 그러면 요리가 그만큼 중요하면 요 that이라고 하는 건 맞는 말이야. 그럼 that을 한번 보자. decline. 오! 야, decline 마이너스야. 감소하는 거야. 감소. of cooking. 요리를 감소시키는 거. 그러니까 요리를 조금 덜 하게 된다는 거죠. 요리를 덜 하게 되는 것은 뭐야? 나쁜 거겠지. 요리를 덜 한다는 것은 would have have consequences. have consequences니까 결과를 초래했다, 가져왔다 라는 얘기죠. consequence, 결과란 말이야. serious, 마이너스, 나쁜 거네. 심각한, 그죠? 결과를 초래해 왔다. 언제? In our time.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나쁜 영향을 초래했다는 얘기죠. 그죠? For modern life. 그 영향이라는 것은 누구의, 누구의, 누구에 관련된 영향이야? 현대의 삶에 관련된 나쁜 영향을 초래해 왔다라는 것입니다. 됐죠? 요리를 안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아, 나쁜 영향, 안 좋은 거, 안 좋은 영향 주네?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so it has. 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해왔다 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것이, 잠깐만, 여기서, 여기 has라는 것은 뭐냐면, 어, has, 어, 여기 have로 보면 되겠네. has, have serious consequences. 뭐 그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것이, 잠깐 체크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좀 아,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여기서 it이라는 것이 뭐냐면, 요리를 안 하는 거, 요리를 줄이는 거죠. 요리를 줄인다는 것이 Has have 이렇게 되는 거. 현재 완료네. 그죠? 어, has have 뭐야? has have serious consequences for modern life 그런 의미네. 그죠? 요리를 안 한다는 것은 실제로 뭐 하는 거예요? 음, 어, 심각한 영향을 결과를 초래했다라는 얘기죠. 현대적 삶에 있어서. 그죠? 그러면 요리 안 하는 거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죠? 요리 안 하는 거에 대한 문제점. 다음 봅시다. 그리고 어, are they all bad? 물어보고 있어요. 걔네들 전부 나쁜 거냐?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Not at all. 전혀 아니야. 자, at all. 부정어를 강조해 주는 거야. 전혀, at all은 전혀란 뜻이야. 전혀 아닌데 이런 얘기야. 자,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뭘 체크하냐면 여기에 보시면 they가 누구냐 도대체 they. 야, 여기 they가 도대체 누구냐 they. They가 누구냐 잘 봐야 돼요. They는 누구냐면 요겁니다. 이 나쁜 결과들, 심각한 결과들이 있어. 야, 심각한 결과들 이거 전부 나쁜 걸까? 에이, 아니야. 전혀 아니야. 그죠? 그럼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자, 요리를 하지 않아서 나쁜 결과가 나온 것 같아. 심각한 결과가 나온 것 같은데 그거 진짜 나쁜 거야? 아니라니까. 왜 아닌지 내가 보여줄게 라고 쭉 설명해 주는 거야. 볼까요? 자, 볼까? 자, 문장이 좀 길죠? 이분이 문장을 좀 길게 쓰는 것 같아요. 자, 아웃소싱. 그죠? 아웃소싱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밖에서 뭔가를 갖다가 쓰는 걸 얘기하는 거야. 외부 조달하다 뭐 그런 의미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밖에서 갖다 쓰는 겁니다. 외부 조달하는 겁니다. 아, 그것은 쭉 has relieved, 이게 동사야. 자, 아웃소싱이라는 것은 결국은 요리를 안 하는 거야. 요리를 줄이는 거야. 왜냐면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외부의 여, 도움을 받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아웃소싱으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영어 할 때 아웃소싱을 굳이 해석을 하지 않아요, 보통은. 자, 아웃소싱이라는 것이 뭐야? 경감시켰다, 줄여주었다. 플러스 여기 플러스네, 플러스. 자, relieve가 긍정적 의미죠. 자, relieve A of B로 많이 쓰이죠. A에게서 A에게서 덜어주었다, 경감시켜 주었다. 뭐를? B를. 자, 여자들로 하여금 B 뒷부분, B라고 하는 것을 줄여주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리를 안 하는 게, 즉 아웃소싱 하는 게 여자들로 하여금 어, B라는 것을 줄여주었다. 그죠? 요리를 직접 여자들이 하는 게 아니고 아웃소싱 하니까. 자, 그러면 여자들한테 뭘 줄여주었냐면 what has traditionally been their exclusive responsibility. 자, 전통적으로죠. 전통적으로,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그들의, 여기 어, their는 여자들 얘기하는 거야. 여자들의 exclusive 단어 중요한 단어죠. 독점적인 이런 뜻입니다. 배타적인 이런 뜻입니다. 이 단어 많이 중요한 단어죠. 독점적이면서 배타적인 responsibility, 책임감, 임무라는 것이 있죠. 이것을 줄여주었다. 체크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exclusive responsibility, 이게 바로 요리하는 거예요. 요리하는 거 알겠죠? Cooking이야, cooking. 음.
자, for. 자, 이 그들의 책임을 뭐냐? For feeding their family. 가족들한테 feeding, 음식을 주는 책임감을 줄여주었다. 감소시켜 주었다. 자, 뭐가요? 아웃소싱 하는 게. 자, 뭘 아웃소싱 하는 거야? Much of the work. 자, 일은 일인데 요리하는 일. 요리하는 일. 요리하는 일에 much, 많은 부분들을, 많은 부분들을 아웃소싱 했다 라는 얘기입니다. Corporation. 기업은 기업인데 특히 커다란 기업이죠. 대기업. 대기업에서 대기업, 대기업으로 아웃소싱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대기업의 도움을 받는 거겠지. 자, 끊어주겠습니다. Making it easier 되겠습니다. 이거 분사입니다. 분사. 분사 구문이고 and 그리고 어, it 그것이 아웃소싱 한다는 것이 make 했다. 뭐 그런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And it makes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어, 이것을 and랑 it 없애고 makes를 making으로 만든 거야. 그리고 그것이 하게 했다. 그죠? 더 쉽게 해 주었다. to 하는 것을 진짜 목적어죠. 어, to 부정사 하는 것을 더 쉽게 해 주었다. 누구에게? 여자들에게. 그죠? them은 여자들이죠. 여자들이 to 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 주었다. Work outside. 밖에서 일하는 것. 그죠? 어디? The home. 집 밖에서 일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줬지. 요리는 이제 안 해도 되니까 많이. 그리고 have careers. 경력을 가지는 것도 더 쉽게 해주었다. To work, to have죠. 여기 to 생략된 겁니다. 원형 나오는 겁니다. 어떤 일인지 알겠죠? 요리를 아웃소싱을 통해서 요리하는 그 이 업무량을 많이 줄였죠. 그로 인해서 여자들이 뭘 할 수 있게 됐어요? 밖에서 일할 수 있게 됐어. 밖에서 일할 수 있게 됐어. 체크 좀 할게요. 자, 요리를 안 해서 어떻게 됐어? 밖에서 일할 수 있게 됐어. 플러스. 그죠? 어? 아까 보니까 serious 한 건 줄 알았는데 플러스네. 음, 그 다음에 career, have career. 이거 플러스네. 어, 여자들이 경력도 쌓을 수 있게 된 거야. 다음. It has headed off many 뭐뭐뭐. 자, 요거는 앞에 나오는 the outsourcing of 뭐뭐뭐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The outsourcing of it으로 받아줬어요. 자, 그리고 이 아웃소싱 한다는 것이 뭐라 그랬어요? head off 시켰다는 얘기입니다. 막아줬어요. 어, 어떤 걸 막아줬냐면 domestic conflict. 이거 conflict 마이너스네, 그죠? 충돌 같은 거, 그죠? domestic 가정에서 일어나는 이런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가정에 가정에서 일어나는 충돌 중에 many 많은 것들을 어, 차단시켜 주었어. 자, that, that. 자, 그러면 그 가정에서 일어나는 conflict는 도대체 뭐냐? That, 바로 그것은 Such a large shift. 그 다음에 such a large, 그러한 커다란 shift. 그러한 커다란 shift가 있는데 어, 그러한 커다란 shift가 있는데 어, 어디에서 있는 거냐면 in gender role, 어, 성 역할과 family dynamics, 가족의 dynamics, 역학이라는 것이 있어요. 역학. 역학들이 be bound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 그런 의미죠. spark, 촉발시키기로 되어 있는 바로 그러한 충돌. 됐어요? 그러니까 가족 가족 간에 뭐 그 하는 역할들이 있는데 그런 역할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어, 집안에서 일어난 충돌 같은 게 있는데 그 충돌이 많이 줄어드는 거야. 어떻게 함으로써? 아웃소싱 함으로써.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좋은 변화가 일어나는 건데 뭐죠? 충돌, conflict, 충돌을 뭐 하는 거야? head off, 차단을 시켜버리니까 좋은 거잖아. 그죠? 좋은 얘기네. 그 다음 쭉 보서 it was relieved 나오네. 그죠? 어, it has relieved. 또 어, 경감시켜 줬다는 얘기가 나오네. 자, 그리고 그것은 경감을 시켜 주었다. 여기서 it은 바로 여기 나오는 it과 똑같은 겁니다. 그것은 has relieved, 경감시켜 왔다라는 거죠. 뭐죠? 다른 pressures, 압력들이네. 그죠? 자, conflict도 줄여줬고, 음, pressure, 압력 같은 것도 줄여줬어. 자, 그 압력이라는 것은, 압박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있어? The household, 어, 그 가정에서 가정에서 있는 압박 되겠습니다. Including, 뭐를 포함하는 압력입니까? 압박입니까? Longer work days, 더 오랫동안 work days 일하는 것. 그리고 overscheduled children, 어, 스케줄이 많은, 일정이 많은 아이들. 무슨 말이냐면 그, 그 일하는데 더 오래 할 수 있어요. 다시 더 오랫동안 일하는 겁니다. 이 더 오랫동안 일하는 게 결국 pressure다, pressure. 맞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여기 보면은 아빠가 아빠가 일을 더 오래 합니다. 그러면 엄마는 뭐야? 엄마가 이제 힘들 수도 있는 거야. 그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아이들이 뭐예요? Over schedule. 그죠? 아빠, 아이들이 스케줄이 많아. 뭐 이런 경우는 좀 이제 힘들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줄여줄 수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그리고 말이죠. Saved us time. save는 줄여줬다. 아껴주었다. 우리로 하여금 time, 시간을. 우리한테 시간을 아껴주었다. 당연히 시간 아껴주겠죠. 아웃소싱 하니까. 자, that we can now invest. 자, 바로 that이라는 것은 어, 어, that, 그죠? 아껴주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이제 invest, 투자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투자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를? 어, in our 어, 뭐야? pursuit 되겠습니다. 우리가 pursuit, 추구하는 데 있어서 투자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요, 요 that은 관계대명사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which, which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뭐냐? 우리가 이제 invest, 투자할 수 있는 시간 되겠습니다. 아, 어디에다 투자하는 겁니까? 우리의 pursuit, 그죠? 추구, 예, 이런 얘기죠. 아, 그래서 여기 보면은 invest 다음에 이제 time이 생략된 걸로 보면 되겠습니다. time. 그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t has allowed us to diversify 뭐뭐뭐 나오네. 역시 또 it이 똑같은 거죠. 그것은 또한 allow us to, allow 목적어 to죠. 목적어로 하여금 to 할 수 있게 해주었다 얘기입니다. 자, 우리로 하여금 자, 다양화시키게 해줄 수 있었다 얘기죠. 뭐죠? 우리의 다이어트 식단을 되겠습니다. 어떻게? substantially 상당히, 예, 상당히. 그러니까 내가 직접 만드는 게 아니고 뭐 외부에서 갖다가 쓸 수 있으니까 어, 다이어트 식단이 다양해지겠죠. 예. Making it 또 나왔네. 그리고 그것은 어, 가능하게 해줬다. 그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And it makes 이런 의미죠. 그리고 가능하게 해줬다라는 거죠. 어, 사람들로 하여금 to 부정사, to enjoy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었다라는 것이죠. 자, 심지어, 심지어, 자, 어떤 사람들이죠? With no cooking skill. 자, 요리 기술. 그리고 요리 기술이 no 없는 거야. 요리 기술도 없고 little money. 돈이 거의 없는 사람들도 음, 사람들로 하여금 즐길 수 있게 해주었다. 뭐를? Whole different cuisine 되겠습니다. 완전히 whole, 완전히 다른 음, 요리 또 즐길 수 있게 해줬다. 다 장점 나오네. 자, all that is required 수동태입니다. All that is required is a microwave. 야, 네가 필요한 건 뭐야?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되는 거야. 이런 얘기죠. 그래서 all that 되겠습니다. 이 all that이 있는데 이 all that을 이제 한 단어로 what으로 쓸 수 있겠죠. 여기서는. 그죠? What is required is a microwave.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